여러분은 학창시절 사교육을 얼마나 받아보셨나요? 저는 주로 학원을 다녔고 고등학교 때는 수학 과목을 주 2회 명문대 대학생에게 배운 적이 있습니다. 저보다 윗세대 분들은 과외가 불법이던 적도 있습니다. 1980년 7월 30일 전두환 신군부는 과외를 전면 금지시킵니다. 1989년 2월 2일 대학생 과외를 전면 허용하기까지 대학생들은 비밀 과외를 주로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당시 상황이 최근 중국에서 비슷하게 재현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최신 트렌드와 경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중심잡기, 중국의 사교육 시장과 관련 규제, 그에 따라 영향을 받는 기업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大家好. 안녕하세요. 서울경제 베이징 특파원 김광수입니다. 최근 국내 광고에 유독 많이 보이는 분야가 있습니다. 온라인 교육 플랫폼인데요. 다양한 업체의 브랜드가 유명 광고 모델을 앞세워 알리고 있죠. 몇 년 전부터 온라인 교육 시장이 활성화되기 시작하다가 코로나19로 외부 활동에 제약이 생기면서 관련 플랫폼 업체가 더욱 각광받고 있습니다. 플랫폼 산업이 일찌감치 발달한 중국도 몇 년 전부터 온라인 교육 기업들의 성장세가 이어졌는데요. 온라인의 경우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적고 이용자의 데이터를 축적해 시장의 수요에 따라 빠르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교육에 비해 상대적으로 가격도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중국 온라인 교육 업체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기술 등을 적극적으로 도입해 발전 속도를 높였습니다. VIP키드는 안면인식, 정서인식 등의 기술을 기반으로 수강생의 학습 태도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수업 집중력을 높였습니다. 가상현실 기술인 AR을 활용해 강사가 수업 내용에 맞는 캐릭터로 변신하며 수업의 재미를 더했죠. 온라인 생방송 교육업체 유엔푸다오는 2014년 AI 연구원을 개설하고 음성인식, 필기인식 등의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지리과라는 자연어 처리 기능을 통해 학습 수준과 성향에 맞춘 개인화 학습 모델을 구축하기도 했습니다. 온라인 교육의 성장은 중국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 아래 가능했습니다. 2010년 국가 중장기 교육개혁과 발전계획을 비롯해 거의 매년 교육에 있어 정보화를 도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지원을 늘렸습니다. 대도시가 아닌 3, 4선 도시 이하로는 교육 인프라가 부족해 온라인 교육업체는 승승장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를 의미하는 K-12 온라인 사교육 시장 규모는 고속성장 가도를 달렸습니다. 2013년만 해도 전체 온라인 교육에서 K-12 온라인 사교육은 10% 정도를 차지했지만 코로나19 이전인 2019년까지 20% 수준으로 2배가 됐습니다. 잘 나가던 중국 온라인 교육업체의 성장에도 제동이 걸렸습니다. 2021년 7월 21일 중국 당중앙과 국무원이 중국 의무교육 단계의 학업부담 및 방과 후 사교육 부담 경감에 관한 의견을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의 학업부담과 학부모의 사교육비 부담 두 가지 부담을 줄여준다는 의미에서 쌍감, 중국어 샹젠이라고 불렸습니다.
온 오프라인 교육에 대한 관리 감독을 역대 최고 엄격한 수준으로 강화하고 베이징을 포함한 9개 지역을 국가 시범지역으로 지정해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공교육 강화를 통한 양호한 교육 생태계 구축에 초점을 뒀습니다. 구체적으로 의무교육인 초중학생을 대상으로 한 사교육기관 신규 개업 불가, 기존 사교육기관을 비영리기구로 일괄 등록, 공교육기관의 운영 수준 향상, 주말, 공휴일, 방학 등 방과 후 교습금지, 외국자본, 인수합병 및 가맹점 방식으로 투자 제한, 상장 등을 통해 자금 조달 금지, 사교육기관에 대한 상장 기업의 투자 금지 등입니다. 중국 정부는 사교육 규제의 이유로 학생들의 학업 부담은 물론 부모의 경제적 부담을 키워 출생률 하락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기 위해서라고 설명했습니다. 교육 불평등을 해소해 출산을 장려하겠다는 목표였습니다. 중국의 높은 교육열로 사교육비 부담이 커진 것이 출생률 감소의 원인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관련 소식이 전해지고 홍콩과 미국 증시에 상장된 중국 사교육 관련 업체의 주가는 곤두박질 쳤습니다. 대표적인 곳이 중국 초중등 온오프라인 전문 교육기관인 하오웨이라이, 영문명 탈 에듀케이션입니다. 연초부터 사교육 규제 움직임이 전해지면서 주가가 하락하기 시작했지만双减 정책이 발표되자 하루 만에 주가가 70% 넘게 빠졌습니다. 가오투, 신동팡, 스칼라 에듀케이션 등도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중국이 사교육을 금지한 이후 사교육 업체는 시련에 처했습니다. 제대로 사업을 하지 못하게 되고 실적이 약화되자 중국 주요 온라인 교육 플랫폼은 직원 감원에 들어갔습니다. 기존 사업을 소양교육, 직업교육 등으로 전환하기도 했습니다. 유아, 청소년 대상 입시 관련 교육에서 성인 대상 외국어, 경제 경영, 금융관리, 의료 등의 분야로 사업을 전환했습니다. 중국 언론의 발표를 보면 1년 만에 사교육 시장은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2조 위안, 약 364조 원에 달했던 시장이 쪼그라들면서 80% 넘는 업체가 폐업을 했습니다. 신동팡은 직원 8만 명 중 6만 명을 해고했고 1,500개 지점을 폐쇄했습니다. 그러자 영어 강사들이 live commerce에 나서 농수산물을 팔았습니다. 그런데 이 채널은 초반에 별 관심을 받지 못했다가 언론의 주목을 받으면서 팔로워 수도 급증하고 매출도 단기간에 급성장했습니다. 주가도 바닥을 치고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고요. 중국의 사교육 금지는 그러면 성과를 거뒀을까요? 아직까지 성공 여부를 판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만 지하시장을 만들어내고 교육 양극화가 오히려 심화됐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수요는 줄지 않는데 공급이 부족하니 과외 비용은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1년에 2만 위안 하던 사교육비가 매달 1만 위안 수준으로 6배가량 올랐다고 합니다. 가격이 오르면서 교육 양극화는 더 심해졌습니다. 영어나 수학을 가르칠 수 있는 대학생이나 대졸자를 입주 도우미로 들여 과외를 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의 사교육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전망은 엇갈립니다. 비밀 과외 등으로 음성화되며 오히려 양극화가 커지기 때문에 일정 부분 온라인 교육이 재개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특히 지방 중소도시, 농촌 지역 학생들의 교육 역차별로 인해 사회 계층화가 심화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계층 이동 사다리가 아예 끊길 수 있다는 거죠. 이는 시진핑 주석이 강조하고 있는 공동부유에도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 빅테크 업체에 대한 규제가 완화되고 있는 만큼 사교육 업체 제재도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중국 당국의 움직임은 없습니다. 연초 겨울방학을 앞두고 사교육 규제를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천명하기도 했습니다. 온라인을 중심으로 하는 중국의 사교육 시장에 대해 알아본 이번 주 중심잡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下周见.